네, 안녕하세요. 학생의사 김한솔입니다. 환자분 시력 검사하겠습니다. 자, 까딱이는 부분을 방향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네. 그리고 환자분 동공 수축 반사 검사하겠습니다. 저를 정면 쪽으로 봐주세요. 네. 네, 그 다음 눈 움직임 검사하겠습니다. 제 손가락 따라와 주세요. 네, 그 다음 올 감각 검사할 건데 잠깐 마스크 내려주세요. 네, 느껴지시나요?
네.
느껴지시나요?
네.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느껴지시나요?
네.
여기는요?
네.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여기는요?
네.
여기는요?
네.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네, 그 다음 차가운 거 될 텐데 차가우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느껴지시나요?
네.
느껴지시나요?
네.
양쪽 똑같은 차가움으로 느껴지시나요?
네.
여기는 어때요?
똑같이.
똑같은 차가움으로 느껴지시나요?
네.
네, 여기는요?
느껴져요.
똑같은 차가움으로 느껴지시나요?
네.
네. 그 다음 마스크 써주시고 눈썹을 한번 최대한 올려주시겠어요?
눈썹이요?
네. 최대한 올려주세요. 네, 그 다음 눈 최대한 감아주세요. 네. 네, 환자분 다시 마스크 내려주시고 최대한 이빨이 들어가게 한번 웃어주시겠어요? 네, 그 다음 입을 벌리시고 혀를 밑에 한번 붙여보세요. 딱. 아 해주세요. 네.
아.
그 다음 혀를 내민 다음에 혀를 좌우로 움직여보세요. 네. 마스크 다시 써주시고 이제 청각을 확인할 텐데 이 소리가 들리시면은 들린다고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들려요. 들려요.
네. 그 다음에 제가 어깨를 누를 텐데 이 힘에 저항해서 한번 으쓱 해주시면 됩니다. 네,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르는 힘에 저항해서 고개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네. 그 다음 환자분 근육을 확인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그 팔의 힘을 최대한 빼주세요. 네, 다리의 힘을 최대한 빼주세요. 네. 네, 그 다음 손바닥을 하늘 위로 가서 팔을 쭉 펴신 다음에 눈 감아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됐습니다. 그 다음 제 힘에 저항해서 팔을 안으로 당겨주세요.
네, 그 다음 밀어주세요. 네. 그 다음 주먹을 쥐시고 제 손에 저항해서 팔목을 위로 들어주세요. 네, 그 다음 손바닥을 쭉 펴시고 손가락을 최대한 위로 들어주세요. 네. 그 다음 제 손에 최대한 저항해서 무릎을 위로 들려고 해보세요. 네. 그다음 종아리를 안쪽으로 당기려고 해보세요. 네. 그 다음 밀려고 해보세요. 네. 그 다음 신발 잠깐 벗어주시겠어요? 네. 발 최대한 들려고 해보세요. 네. 최대한 내리려고 해보세요. 네. 네, 그 다음 환자분 반사 검사 하겠습니다.
네.
네, 팔 힘 빼주세요. 네. 네. 힘 빼주세요. 네. 힘 빼주세요. 힘 빼주세요. 네. 네. 다음 팔다리 감각 검사하겠습니다. 제가 만지고 느껴지시나요?
네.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여기는요?
느껴져요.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느껴져요. 네.
손등은요?
느껴집니다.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그다음 발등 보겠습니다. 느껴지시나요?
네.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네, 그 다음 감각 검사 하겠습니다. 차가우면 말씀해 주세요.
차가워요. 차가워요.
양쪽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차가워요. 차가워요.
양쪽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차가워요. 차가워요.
양쪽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네. 차갑고 네.
양쪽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네. 그 다음 눈을 감아주시고 제가 손등을 터치를 할 텐데 어디 쪽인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네. 그 다음 그 손을 들어주시고 왼손을 들어주시고 제 손 모양을 따라해 주세요. 네, 그 다음 오른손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환자분 오른손 검지로 코에 갖다 대시고 제 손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반대 손으로 해주세요. 팔을 쭉 펴주세요. 네. 그 다음에 발바닥으로 제 손을 최대한 빠르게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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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그 다음 균형 검사하겠습니다. 신발 신고 잠깐 일어서 주시겠어요? 환자분 그 다음 균형 검사하겠습니다. 양발 모아서 서주시고, 네. 눈 감아주세요. 네, 됐습니다. 그 다음 보행 검사하겠습니다. 여기서 저쪽 방향으로 평소 걸으시는 것처럼 정면 똑바로 보고 걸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뒤돌아서 뒤꿈치로만 정면 똑바로 바라보시고 걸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뒤돌아서 정면 바라보시면서 까치발로 걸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뒤돌아서 발이 일자로 되게 걸어주세요. 네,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